모두가 스쿼트를 할 수는 있지만 모두가 똑같이 스쿼트를 할 수는 없습니다. 스쿼트 할 때 앞으로 상체가 무너지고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지는 이런 자세를 보면 우리는 대부분 유연성, 가동성, 힘 등 고쳐야 될 문제로 치부했을 겁니다. 정말 우리 몸이 그렇게 고장났을까요? 사람 몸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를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건 바로 체형입니다. 사람이 몸을 움직이는 모든 행위에는 지렛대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다리가 상대적으로 길고 상체가 짧다면 스쿼트 시 불가피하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게 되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될 겁니다. 과도하게 억지로 상체를 세우려고 해봤자 뒤로 넘어지려는 힘이 발생될 거예요. 다리가 상대적으로 짧고 골반이 넓은 이런 B 같은 체형의 경우에는 무릎의 전진이 용이해지고 상체를 일자로 세우는 게 좀 더 용이해집니다. 오히려 체중이 앞으로 잘 실려서 엉덩이를 뒤로 빼려고 하면 앞으로 넘어지는 고꾸라지는 힘이 발생하게 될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세 명의 A, B, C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자의 키, 뼈의 길이, 골반의 길이, 다리 길이, 대퇴골이라고 하죠. 무릎의 높이, 발목 관절의 높이 각각이 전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 A, B, C들의 스쿼트 모양은 어떨까요? 다 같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각각의 다른 체형과 뼈 길이, 근조직의 길이, 결합 조직의 허용성, 이 다른 상태의 사람들이 스쿼트 모양이 똑같아야 된다는 게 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가진 구조에 적합한 구조적 효율성이 극대화된 자세가 있지 않을까요? 스쿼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발목 가동성인데 노력하면 누구나 이렇게 역도 선수들처럼 혹은 파워리프터들처럼 스쿼트를 할 수 있을까요? 현실 세계는 그렇지 않아요. 노력한다고 뼈 길이나 상하체의 길이가 구조적으로 변하진 않습니다. 그건 불가능해요. 평균적인 자세란 건 없어요. 사람마다 각각 고유의 관절들의 최적의 포지션이 있을 뿐이고 지켜줘야지만 하는 원칙 이런 것들이 있을 뿐이죠. 100명의 사람이 있으면 100명의 각기 다른 스쿼트 자세도 존재할 겁니다. 개인의 신장, 뼈 길이, 인대의 부착지, 선천적인 탄성 한계 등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나한테 맞는 자세를 도대체 어떻게 찾냐? 첫 번째는 발의 넓이입니다. 다리가 길고 상체가 짧은 사람 같은 경우는 좁게 다리를 잡게 되면 앉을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키가 크고 다리가 길수록 스탠스 넓이를 충분히 넓히세요. 앉는 자세가 편해지고 달라지는 걸 즉각적으로 느낄 겁니다. 두 번째는 뒤꿈치 굽을 추가하는 겁니다. 역도 하나 뒤꿈치 굽을 추가하게 되면 허벅지와 정강이 뼈의 구조적 비율이 바뀌면서 뼈의 구조를 약간 사기칠 수 있어요. 그러면 상체가 좀 더 선체로 앉아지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무게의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등 위에 무게를 올리지 말고 몸 앞에 물체를 잡게 되면 이 물체와 내 몸의 질량이 서로 카운터 밸런스, 역 밸런스를 잡으면서 좀 더 꼿꼿이 앉아지는 게 수월해져요. 내 몸한테 알려주는 거죠. 상체를 세우고 앉는 게 이런 거다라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도저히 나는 이게 불편하다. 스쿼트가 할 때마다 허리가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다리보다 허리가 더 많이 쓰인다. 하지 마세요. 레그 프레스나 핵 스쿼트나 V 스쿼트나 이런 운동들 하세요. 이 세상에 해야만 되는 운동들은 없습니다. 자신의 목적에 맞는, 그리고 자신의 신체 조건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점진적으로 강해지기만 하면 될 뿐인 거예요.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궁금하거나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 몸이 어떤지 궁금하시고 이런 원리들을 통해서 내 몸을 이해하고 운동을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